자, 여러분, 리플 드디어 반등해주면서 여러분들이 조금은 숨을 쉴 수 있는 구간이 나왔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 지금 리플 대피하셔야 된다. 하락이 나올 거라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이 세력 매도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하락 신호를 미리 이 영상에서 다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예측한 대로 정확하게 리플 하락이 나오면서 우리가 여기에 대한 대비를 할 수 있었는데요. 그럼 지금은 어떻냐? 아, 이제 상승인가요? 하고 여쭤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제 생각에는요, 요즘 리플이요, 비트코인을 따라서 가는 추세인 거 다들 아시고 계시나요? 원래는 이더리움이 비트코인과 함께하는 모양을 자주 보이고 있었는데 요새는 이게 웬일인지 리플이 비트코인과 지금 동일하게 가는 커플링 추세를 보이고 있다. 자, 확인을 해보면 정확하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어제 큰 하락세를 보이면서 정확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마지막 개미털기라면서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하락에 대한 암시를 드렸죠. 그래서 이 구간에 대해서 조심하셔야 된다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우리가 비트코인 또한 대비를 할 수 있었는데요. 지금 일전에 제가 조금 전에 비트코인 영상을 찍고 왔는데 비트코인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무작정 상승을 보기에는 굉장히 애매한 자리다. 그럼 무슨 뜻인가? 리플 또한 마찬가지죠. 리플도 지금 무조건 상승을 보기에는 정말 애매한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아니라 정말 애매한 자리가 맞아요. 왜냐면 지금 얘가 상승하는 듯 보이지만 또 한 번의 하락이 나와줄 수 있다는 걸 암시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오늘은 어떤 지점으로 어떻게 리스크를 대비해야 되는지 제가 오늘 관점 싸드리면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리플 아니신 분들도 계시죠? 혹시 제 비트코인 영상 못 보신 분들은 다른 알트코인 투자하신 분들까지도 함께 전체적인 코인 시장, 비트코인, 리플 흐름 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대응 전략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내가 지금 관망하면서 현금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도 반등 위치 정확하게 잡아야 우리가 리스크를 줄일 수 있겠죠. 그러니 제가 마지막 타점 드리는 것까지 보시면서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이 우상향 계좌 만드시는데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영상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 지금 시장 방향 찾으시기 굉장히 힘드실 겁니다. 실제로 그런 구간에 와 있고요. 자, 그렇다면 제가 오늘 엄청 압축해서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할 것들만 가져왔어요.
그런데 제가 이거 영상 만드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전 비트코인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초반에 틀어드리는 이 시간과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시간 얼마 안 걸리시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또 힘을 얻어서 이렇게 퀄리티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좋은 시너지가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제가 부탁을 좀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 구독자 여러분. 지금 3월부터 단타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는 정수연 트레이더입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가 적중률 굉장히 많이 냈죠. 100% 내고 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막 100%가 어떻게 나오냐 하시는 분들 있지만, 제가 유튜브에 관해서 하루에 하나의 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저희 소통방 타점이 아니죠. 그러니 이 부분 정도는 우리가 유의해서 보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 리플 지금 여러분 고점에 물리신 분들 계실 거고, 자, 어제 반등 타이밍 놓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 지점 놓치신 분들 너무 안타까워하지 마시고 지난 건 지난 거예요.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타점 잡으셔서 들어가시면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기 때문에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선 시작에 앞서서, 자, 지금 과거부터 현재까지 지금 리플이 어떤가요? 우리가 한번 봐야 되는데, 자, 보시면요. 자, 5월부터 지금 리플은 계속 계속 하락을 하고 있다. 자, 끝도 없이 하락을 했죠. 그리고 계속 테스트를 하는 듯 하면서 상승을 하는 듯 했지만 제가 하락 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 구간에 와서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한테 제가 어제 정확하게 어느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냐? 자, 정확하게 제가 어제 이 구간에서 방송을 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죠? 상승을 보시는 분들이 충분히 많을 수는 있다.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 자체가 하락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리플조차도 함께 하락을 따라갈 것이다 라고, 바로 이 대피하셔라, 리플 여기서 대피하셔야 됩니다. 반등 지점은 여기라는 영상에서 다뤄드렸고, 제가 정확하게 무엇라고 말했냐, 영상 한번 재생하면서 어제 제가 한 말에 대해서 차트 한번 짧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론 비트코인 따라서 얘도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털기 들어가면서 그렇게 뭐 급전적으로 많이 털진 못했어요. 꾸준하게 털어오기는 했지만, 자, 반등 주기 위해서 얘도 계속해서 지금 개미들을 털고 있는 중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꼭 비트코인을 신경 써야 하냐 이 물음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코인 시장은 굉장히 특이합니다. 원래요, 이 비트코인이 쫙 오르면요, 알트코인도 따라오고 떨어지면 같이 떨어집니다. 자, 근데 지금 보세요. 비트코인도 방향을 좀 잡지 못하고, 하지만 제가 완만하게 말씀드렸죠. 떨어지고 난 뒤 여기서 다 털고 나면 올라갈 것이다. 자, 그러니 리플도 그렇게 나올 거다. 자, 심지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요, 원화 차트에서 이렇게 flag 패턴이라는 걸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예요? 잠깐 오르는 척 하다가 다 떨어뜨려 버리는 거죠. 자, 그냥 뚝 떨어지는 패턴이에요. 그러니 리플도 지금 비슷한 움직임을 볼 거다. 자, 근데 자, 이런 거 말씀드리면요, 여러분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세요.
자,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하게 리플도 하락을 보이면서 저희가 엄청난 하락을 겪고 이 반등 지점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제 새벽에 리플 반등 지점 비트코인과 함께 말씀을 드렸고, 유튜브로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다 보니 어디로 말씀을 드렸다. 저희 소통방 통해서 제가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충분히 여기에 대한 리스크 대비를 할 수 있었고, 소통방에 계시지 않는 분들도 제가 어제 유튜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하게 이 부분에서 우리가 리스크 감소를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차트를 쭉쭉 봐보면 어쨌든 지금 리플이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데, 제가 썸네일에 대하락장 여러분한테 피하라고 했죠. 근데 이걸 여러분들한테 하락장이니까 이제 돈 벌지 못할 거다라고 이 이야기만 하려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영상을 공유 드리는 건 아닙니다. 자, 하락장이니까 대피하셔라 1번 맞아요. 그리고 2번 이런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선물하시는 분들은요. 자, 숏으로 들어가셔서 롱으로 나오시는 방법이 있고, 자, 현물하시는 분들은 완벽한 저점을 우리가 찾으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촬영, 편집 시간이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다라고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외에도 제가 비트코인이나 여러 타점들을 여기 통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다. 저희 소통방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90% 이상의 승률을 지금 쌓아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변동장이 심할 때는 어쨌든 라이브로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쩔 수가 없죠. 언제 이 차트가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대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이런 소통방 조금 더 빠르게 들어오셔서 대응 방법을 좀 찾고 싶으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랫부분 보시면요. 더보기랑 고정 댓글 통해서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링크를 걸어뒀죠. 자, 그런데 난 그게 조금 귀찮다 하시는 분들, 자, 위쪽에 보이는 제 번호로 제가 단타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잖아요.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쨌든 지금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현재 차트 상황을 봐야 되는데, 자, 중요한 건 그거예요. 자, 우리 이제 다 털린 거냐? 자, 털어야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건데, 자, 리플 지금 보시면요. 5월 달부터 계속해서 우리가 하락장을 맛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 대체 언제 올라가냐 할 만큼 지금 하락장이 막 쓰게 오고 있는데, 사실 저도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이제 상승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저 희망으로만 말씀드리면 그건 거짓말이 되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리스크를 좀 똑똑하게 관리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면밀하게 지금 차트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나 사실 지금 여러분 굉장히 애매한 구간이 맞아요. 지금 상승으로 가기에도 애매하고 하락으로 가기에도 애매해요. 왜냐면 제가 이 지점에서는요, 완벽하게 하락 패턴을 읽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상승 하락 조금 애매한 구간에 있다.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야 하잖아요. 왜 지금 당장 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차트를 한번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보다 보니 어떤 패턴이 나왔다. 자, 조금 익숙한데 다른 패턴이죠. 바로 bullish flag 패턴이 나왔다는 거죠. 자, bullish flag 패턴 뭡니까? 이런 깃발 모양 반대로 꽂은 건데, 자, 얘는요, 얘가 지금 상승한 만큼 올라가는 패턴입니다. 여기서 반등을 쳐서 올라가는 패턴이죠. 자, 그런데 지금 넓게 보시면 이 상단에서 지금 하락 추세선에서 맞으면서 저항을 보이고 있죠. 그러면서 다시 내려오다가, 자, 여기서 또 한번 지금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갈지 아니면 계속해서 우리가 떨어질지에 대해서 봐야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만약 떨어진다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익숙한 패턴 나오고 있죠. 바로 double top 패턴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볼 수 있냐? 이 double top 패턴의 시작 아래서 우리가 진입을 또 한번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 두 가지 패턴을 이용해서 상승과 하락, 진입과 목표가를 만들 수 있는데요. 자, 지금 리플 같은 경우 끝도 없이 저희가 5월 달에 지금 하락장을 맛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 더 면밀하게 보시면서 저희가 대응을 하는 방법이 좋고요. 지금 제가 이런 식으로 두 가지 패턴 이용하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이유도 최소한 리스크를 줄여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풀이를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럼 첫 번째 bull 패턴으로 우리가 상승으로 올라갔을 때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적으로는 이 하락 추세선과 이 저항 구간을 모두 뚫어줘야겠죠. 이전에 지금 이 하락 추세선을 뚫지 못하고 다시 떨어졌기 때문에 이번에는 정확하게 뚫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뚫어주고 기왕이면 이 이평선까지 확실하게 뚫어줬을 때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셔야 된다. 자, 그 부분이 어디냐? 우리가 따져봤을 때 2.190 부근, 처음은 이 2.190 부근이 될 수 있고요. 정확하게 이 이평선까지 조금 더 안정성을 추구하시는 분들 이평선 넘었을 때 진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목표가로 볼 수 있는 곳은 바로 이곳 2.221 부근이 될 수 있겠죠. 자, 이 부분은 왜 이러냐면 조금 더 아래를 잡아서 해주시는 게 좋고, 이 깃대 끝과 그리고 이 상단 추세선에서 만나면서 저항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러니 이곳을 목표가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하락 패턴으로 내려가면서 이 double top을 만들어 줬을 때죠. 자, 그럴 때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 우선적으로 제가 매매하는 방법으로는요, 전 좀 안전한 매매 좋아하기 때문에 떨어졌을 때 이 시작점에서 우리가 노려보는 겁니다. 자, 거기가 바로 2.1215 부근. 자, 이 위로도 볼 수 있겠죠. 왜냐면 여기 보시면은 조금 더 위로 봐주시는 게 좋긴 합니다. 자, 여기 하락 추세선이 있고 바로 이 부분에서 또 한번 오더박스에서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떨어졌을 때 이 부근, 이 사이에서 잡고 들어가시는 게 굉장히 우리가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다. 자, 그렇다면 목표가 어디로 볼 수 있을까? 우선적으로는요, 이 박스 보이시죠? 이 저항 구간과 지지가 되는 이 박스에서 1574에서 저 같으면은 절반을 익절해서 올라갈 것 같고요. 그 다음 이 상단선에서 전량 익절을 할 것 같습니다. 함께 써드렸고요. 자, 그런데 나는 여기까지 내려오는 건 조금 그렇다. 난 조금 공격적으로 본다 하시는 분들 double top 패턴 완성되자마자 이 구간에서 바로 진입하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좀 공격적인 분들은 여기서 가다가 자, 바로 떨어지면은 익절하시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만 잘해주신다면 네, 딱히 제가 말리지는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자, 근데 정말 하락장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 하나의 하락장이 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럴 때는 어디서 진입하실 수 있냐? 자, 이 구간은 뚫어주고 내려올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상승 추세에서 또 한번 봐도 좋지만 조금 더 안전하게 보기 위해서 바로 이 하단 지지 구간 2.0945에서 2차 진입을 노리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유의미한 자리들을 좀 찾아봤는데 원화 차트도 한번 봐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USDT 테더 차트만 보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 자, 여기에서 코인 시장의 중요한 특성이 하나 있죠. 자, 지금 아시아가 낮 시간이죠. 자, 아시아 사람들 모두 코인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시아 킬존 시간이 6시에서 11시긴 해요. 자, 그렇지만 어쨌든 우리 한국인들이 9%를 차지합니다. 이 비트코인 시장에 굉장히 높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다 깨있는 시간에 원화 차트가 움직이면 어느 정도 우리가 이 원화 차트에서 유의미한 자리를 동시에 비교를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원화 차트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왜냐? USDT랑 같이 보셔야 얘네 따라가는 그런 차트에서도 우리가 또 한번 유의미한 자리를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투자자들이 집중되는 차트, 원화 차트도 함께 보면 좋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원화 차트도 어떻게 유의미한 자리가 나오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원화 차트로 왔고요. 자, 원화 차트 기준으로는 똑같이 지금 하락 어느 정도 보여주곤 있는데 똑같이 bull 패턴 나오기 시작하면서 우리 USDT 차트랑 지금 똑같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맥락이 같다고 우리가 유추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가끔 보시면 아시아 킬존 지금 시간인데 지금 USDT 차트도 안 따라오고 지금은 테더 기준 시간인데 아시아 차트 별로 안 따라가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후에 뒤늦게 조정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따라간다고 해서 얘들을 무조건적으로 무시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매수 타이밍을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조금 더 홀딩 하셨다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포지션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한다면 이 두 가지를 같이 봐야 한다는 건데, 돌아와서 원화 차트 본다면 지금 똑같이 이 깃대만큼 얘가 올라갈 수 있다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차트 만들어 보면 이까지 올라가줘야 되는데 지금 원화 차트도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바로 double top 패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렇다면 똑같이 들어갈 수 있는데 원화 차트의 경우 우리 이 bull 패턴 상승과 하락으로 했을 때 원화 차트는 가격 어떻게 볼 수 있냐? 여기서부터는 현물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집중을 하셔서 보셔야겠죠. 자, 그리고 원화 차트 같은 경우에는요, 이 밑으로 지금 하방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얘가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그대로 하방 이탈을 해서 여기서 지지를 받아서 double top 패턴을 만들지 조금 더 USDT보다 빠르게 나올 수 있다는 점을 지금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가. 자, 그럼 원화 차트도 하나하나 저희가 따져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승의 조건 바로 bull 패턴으로 갔을 때 우리가 어디서 들어갈 수 있겠는가? 자, 진입가는 어쨌든 여기를 다시 뚫어주고 얘들이 bull 패턴으로 다시 방향을 틀어서 지지를 받는 것까지 확인할 때가 되겠죠. 자, 그때는 어디서 들어갈 수 있냐? 자, 바로 이 저항 구간에 이 위로 갔을 때 정확하게 뚫어줬을 때 여유가 있게 3.026 부근에서 우리가 진입을 해서 올라가 주시면 된다. 자, 그런데 목표가는 bull 패턴의 깃대가 되겠죠. 자, 여기 상단선에서 우리가 저항을 한번 분명히 맞을 겁니다. 자, 왜냐면 여기서도 상단선 저항을 정확하게 맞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상단선은 지금 유효한 저항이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추세선이 있고 200일 이평선까지 함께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가를 우선적으로 3.070 부근을 잡고, 자, 난 여기서 더 올라갈 거 확신한다 하시지만 여기 간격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저는 리스크를 좀 관리해서 이 부근에서 정확하게 전량 익절하는 시나리오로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반대로 double top 패턴 만들어서 하락을 했을 때 우리가 어디서 들어갈 수 있을까? 자, double top 패턴일 때는 정확하게 저희가 double top의 시작점을 볼 수가 있다. 자, 여기는 지금 보시면 2.961 부근으로 볼 수 있죠. 이대로 내려왔을 때는 저희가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하나 또 간과하셔야 될 건, 자, 하락 추세선이 있습니다. 이 추세선에서 여러분 또 한 번의 지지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 2.960 이 추세선과 다음에 double top의 시작 이곳을 2.968로 두시고 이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1차 진입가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목표가는 바로 이 하락 추세선 3.017 여기서 저는 절반 정도 익절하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굉장히 많은 지지 저항 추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한번 저는 절반 익절을 하고 그 다음으로 갈 땐 어떻게 돌아가냐? 자, 상승 시나리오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상승으로 다시 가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선과 200일 이평선 그리고 깃대를 보시면서 익절을 해주시면 된다. 자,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공격적인 접근하시는 분들, 자, 이만큼 내려왔을 때 바로 이 시작점에서 바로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다. 자, 하지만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또 한번 하락이 온다. 그럴 때는 어디서 진입을 하시면 좋냐? 자, 2차로는요. 자, 바로 이 하락 추세선의 이 제일 아랫부분 진한 선이 보이시죠? 이 부분에서 지지가 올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3차 2.886 부근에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 자리를 굉장히 많이 봤기 때문에 다 어쨌든 근거가 정확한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확률로 따졌을 때 95% 이상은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2차까지는 목표가를 드리지 않았죠. 왜냐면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 대응을 해야 되는데 유튜브 라이브로 계속 잡고 있을 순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희 소통방 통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소통방은 아까 전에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저희 소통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실시간 타점, 그리고 공유, 대응, 그리고 딱 필요한 정보들만 좀 압축해서 보내드리는 곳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시스템을 여기서 다 한 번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당연히 계시는 분들 정말 100% 넘게 거의 100%가 뭡니까? 200% 만족하고 계십니다. 자, 실제로 5월달 수익을 보시면요. 자, 현물은 지금 75%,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에는 누적 수익률 2372%죠. 어마어마하죠. 심지어 현물은 승률 100%입니다. 자, 이거 왜 그럴 수밖에 없었죠? 제가 계속 정확한 타점을 싸드리고 있죠, 여러분에게. 그러니까 우리가 단타 프로젝트가 정말 잘 될 수밖에 없다. 자, 단타 프로젝트도 조금 이따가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만족을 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으로 제가 심지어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더 만족감은 높아지실 수밖에 없겠죠. 자, 이거 실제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이 내역 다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다르게 어떻게 조작할 수는 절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무료로 운영하는 방이기 때문에 제가 조작할 이유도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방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참여하실 수 있냐? 입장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요. 더보기, 그 다음 고정 댓글 통해서 제가 링크 걸어드렸고요. 자, 여기 통하시면 저희 소통방 링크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이거 구글 폼은 조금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자, 그런 분들은 어디 지금 위쪽에 보이는 제 번호로 단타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냥 문자 전송 하나 해주시면 제가 그대로 소통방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 많이 해주시는데, 자, 무료가 맞나요? 라는 질문들이 있어요. 자, 저희 퀄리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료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정말 금전 한 푼도 받지 않는 소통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료라고 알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솔직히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뭐냐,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정말 오랜 시간을 투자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뭐 여러분들은 다른 분 비교해서 뭐 편집 퀄리티 구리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는 있지만 저 정말 편집은 못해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이렇게 남겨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심지어 어쨌든 여러분 저는 매월 승률 90% 이상 달성하고 있는 트레이더입니다. 자, 이거 말씀하시면 또 어떤 분들 막 비웃으시고 하시고 계시는데, 자, 실제로 제 수익 보여드리면요. 자, 저희 업비트 사이트죠. 지금 5월달 수익이고요. 자, 이 수익 뭔가요? 여러분 아시죠? 제 현물 저 100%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100%라고 하니까 저번 비트코인 영상인가? 자, 100% 진짜 웃기다. 약간 이런 식으로 댓글 달아주신 분들 있는데, 자, 지금까지 단타 프로젝트 함께 하신 분들은 아시고 계시죠? 제가 유튜브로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관점을 하나씩 드리고 있습니다. 오직 그 관점으로만 들어가는 단타 프로젝트고요. 자, 이 관점 우리가 벗어날 때 라이브로 제가 소통방 통해서 자, 목표가 달라졌다고 대응까지 해드리고 있죠. 그렇게 해서 저희가 3월 달부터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왔다. 100%의 수익률을 이어오고 있다는 거죠. 자, 제 코인 인사이트 3월 영상 보시면요. 제가 어느 곳에서나 500만 원으로 시작을 했다고 모두 인증을 해놓았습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들이 어떤 영상을 찾아보셔도 저는 인증이 돼 있다. 그러니 찾아보셔도 상관없으시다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 이건 단지 그냥 업비트일 뿐입니다. 왜냐면 저는 선물을 더 많이 하는 트레이더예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이 수익률이 훨씬 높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나올 수 있냐면 여기서는 사실 불특정 다수가 많이 보고 있죠. 그러니 여기서 제가 모든 정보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거야말로 진짜 저희가 너무 다 뿌리는 정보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희 소통방 오시거나, 자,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한해서 지금 꾸준하게 지금 세력 신호가 포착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저희가 전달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얻고 싶으신 분들은 좀 꾸준하게 제 댓글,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은 제가 앞으로도 좋은 정보 많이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포함한 거라고 해도 사실 수익률 굉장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충분히 따라오실만 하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여러분 제가 이 소통방을 무료로 운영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근데 이 이유는요, 좀 간단합니다. 저도 처음 코인을 시작했을 때 유튜브 되게 많이 봤었는데요. 이때 엄청 붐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거 보고 정말 쫄딱 망했어요. 물론 <laughs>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 분들도 많이 망했는데, 자, 그래서 좀 올바른 정보를 주고 싶다. 자, 내가 뭐 완전 뭐 세계 넘버 10은 아니더라도, 자, 그래도 정말 정확한 정보만을 좀 드리고 싶다. 자, 그리고 제가 스타일 자체가 막 엄청 공격적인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꾸준하게 우상향 계좌를 만드실 수 있는 분들이 저와 잘 맞을 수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번 하락장에서도 저희 주변에 있는 제 지인들, 진짜 제 실지인들이 좀 많이 떨어져 나갔어요. 그래서 좀 이런 걸 운영하면서 좀 진짜 실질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하면서 유튜브 운영을 해보는 게 어떤가 싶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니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도 제 영상도 보셔야 되고 댓글도 다시고 좋아요도 하시고 어쨌든 이게 홍보잖아요. 여러분이 제 홍보팀이 되는 거니까 저희가 돈을 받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여러분은 저한테 제공할 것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 한 번씩 좋아요, 구독 한 번 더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다시 차트로 돌아와 보면 지금 또 저항 맞으면서 얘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포지션 굉장히 애매합니다. 제가 비트코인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하락할 때는 정확하게 하락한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죠. 근데 지금 자체는 굉장히 애매하다. 그래서 상승, 하락 두 가지 패턴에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만약 이 뒤에 대처가 필요하다. 자, 여기에 대한 대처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소통방 통해서 대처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시간이 나고요. 오늘 영상은 리플이 완전히 끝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제 새벽에는 이더까지 같이 쏴드렸는데 다양한 종목을 지금 하고 있으니 지금 언제 어떤 종목 지금 쏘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소통방 들어와 주시면 되고, 지금 리플, 비트코인 당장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죠? 자, 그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2시간 동안 계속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외에도 제가 보통은 새벽 한두 시까지는 단타 프로젝트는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그러시니 단타 프로젝트 참가하실 분들도 신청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신청하실 때요. 제가 단타 프로젝트 이벤트도 지금 시작을 하고 있거든요. 100명 선착순으로 $10 지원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글 폼 누르시면 이렇게 설문지 하나 나올 겁니다. 자, 여기다가 이벤트 단타 프로젝트 써주시면 되고요. 자, 그거 말고 그냥 난 소통방만 필요하다 하시는 분, 아니면 나는 1대1 투자 상담, 아니면 그냥 나는 그냥 종목 코인 추천만 해달라, 이렇게 다양하게 제가 설문지를 만들어 놓았으니 필요하신 만큼 선택하시고 전화번호 넣으셔서 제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 영상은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여러분 오늘도 꼭 수익 내시면서 제가 계속해서 단타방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리스크 줄이면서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